안녕하세요. 중국 고전의 명작 손자병법 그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럼 혼란했던 중국 춘추전국 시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아주 강력했던 나라 초나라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당시 초나라의 영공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의 자부심이 뭐랄까 하늘을 찌를 듯이 아주 위험하게 부풀어 오르고 있었던 때입니다. 아니, 왕이 왜 이렇게 교만해졌을까요? 그 이유를 좀 들여다보면요. 바로 그의 부하였던 오자서의 눈부신 활약 때문이었습니다. 이 오자서가 글쎄 무려 16개 나라의 군주들을 구해내는 엄청난 공을 세우거든요. 이러니까 초나라가 마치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인 것처럼 비춰졌던 거죠.
이 왕의 교만이 정말 끝이 없어서 장화대라는 아주 호화로운 궁궐을 짓습니다. 그리고는 선포하죠. 여기는 법보다 위에 있는 성역이다! 라고요. 이건 뭐 스스로를 거의 신적인 존재로 여겼다는 그런 오만함의 증거라고밖에는 볼 수 없겠죠.
그러다 결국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신무라는 아주 정의로운 관리가 있었는데 이 성역 안에서 도둑을 딱 체포한 거예요. 그랬더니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정의를 택하는 대신에 오히려 그 관리를 파면시켜버립니다. 이 사건 하나로 아, 이제 이 나라에서는 법보다 왕의 허영심이 더 중요하구나 하는 걸 모두가 깨닫게 된 거죠.
자, 바로 이런 교만의 소굴 속으로 한 사람이 걸어 들어옵니다. 바로 제나라의 명재상 안평중이었죠. 이 안평중은요, 키는 좀 작았다고 해요. 하지만 그 지혜만큼은 정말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초나라 조장이 처음부터 이 안평중을 아주 제대로 망신주기로 작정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 모욕이 뭐였냐면 아주 작은 쪽문을 하나 만들어 놓고는 안평중더러 거기로 들어오라고 한 겁니다. 이건 누가 봐도 그의 작은 키를 대놓고 조롱하려는 거였죠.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시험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평중이 어떤 사람입니까? 여기서 바로 받아치죠. 개의 나라의 사신으로 왔으면 개의 문으로 들어가는 게 맞겠지요. 근데 설마 초나라가 개의 나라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저는 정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요. 이 한마디에 초나라 사람들이 얼굴이 빨개져서는 결국 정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모욕이 기다리고 있었죠. 이번에는 학자들이 떼로 몰려와서 공격을 시작합니다. 제나라는 이제 한물가지 않았느냐. 당신은 옛날 위대한 지도자들에 비하면 정말 보잘것없다. 이런 식으로요. 특히 투자길이라는 학자가 아주 앞장서서 안평중과 제나라 전체를 깎아내리려고 했습니다.
이때 안평중이 아주 날카롭게 되받아칩니다. 아, 투씨 가문 말씀이십니까? 혹시 그대의 조상인 투백비라는 분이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아주 무례하게 굴다가 처형당한 사실은 알고 계시는지요? 와, 이 한마디로 그냥 상황이 끝나버립니다. 공격하던 사람의 아픈 과거, 그 가뭄의 치부를 딱 짚어버리니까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입을 다물게 된 거죠.
이렇게 두 번이나 체면을 구기니까 이제는 영공왕이 직접 나섭니다. 세 번째 모욕이죠. 왕이 보는 앞에서 보란 듯이 제나라 출신 도둑 한 명을 끌고 오는 겁니다. 이건 뭐 제나라 사람들 전체를 도둑으로 몰아서 망신을 주려는 그런 속셈이었죠.
그러고는 아주 순진한 척 이렇게 묻습니다. 허허, 제나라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도둑질을 잘하는가 보? 이 질문 굉장히 교묘하죠. 어떻게 대답하든 안평중이 곤란해지고 굴욕을 느끼도록 딱 설계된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자, 이 위기의 순간에 안평중은 당황하거나 변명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가 오늘날까지도 쓰는 유명한 고사성어, 바로 귤화위지의 비유를 들어서 응수합니다. 귤이 탱자가 된다는 뜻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환경에 따라 사람의 본성도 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안평중이 이렇게 말합니다. 강남의 귤을 아주 달고 맛있지만 강북으로 옮겨 심으면 쓰고 맛없는 탱자가 됩니다. 이 사람도 제 나라에 있을 땐 도둑이 아니었는데 초나라에 오니 도둑이 되었군요. 아마 사람을 도둑으로 만드는 이 초나라의 풍토에 무슨 문제가 있는 모양입니다. 야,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백성을 변호하는 걸 넘어서 은근슬쩍 당신네 나라 환경이 사람을 망친다고 초나라 조정을 비판해버린 거죠. 이 말을 들은 왕은 정말 아무 대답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말의 전쟁에서 완벽하게 승리한 안평중은요, 마침내 왕의 존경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이 과정 자체가 손자병법이 말하는 전략의 핵심 원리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되죠.
결국 초나라 영공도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내가 그들을 놀리려다가 오히려 내가 놀림감이 되었구려. 네, 그들을 도저히 당해낼 수가 없소. 이렇게 자신의 패배를 깨끗하게 인정하고 그 순간부터 안평중을 최고의 국빈으로 극진히 대접하기 시작합니다.
그 후에 안평중은 초나라의 뛰어난 전략가였던 오자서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 자리에서 제나라에 있는 또 한 명의 위대한 인물에 대해 이야기를 꺼냅니다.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손무입니다.
안평중이 오자서에게 손무가 했던 말을 인용해서 들려줍니다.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기는 게 최선이 아니다. 진짜 최선은 싸우지 않고 적을 굴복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사실상 안평중이 초나라에서 거둔 이 외교적인 승리야말로 무력이 아니라 지혜로 이기는 손무의 가르침을 그대로 실천한 완벽한 예시였던 셈입니다.
자, 이렇게 안평중은 지혜로 큰 승리를 거뒀지만 정작 초나라 영공의 운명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가 모르는 사이에 그의 왕국 안에서는 이미 파멸의 씨앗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안평중은 왕의 동생인 기지를 딱 보고 알아차립니다. 아주 야심이 넘치고 무자비한 인물이었거든요. 그래서 경고를 하죠. 저 동생은 왕위를 찬탈할 상이라고요. 안평중은 나라의 진짜 위험이 밖에 있는 적이 아니라 바로 내부에 있는 왕의 동생이라는 걸 정확하게 꿰뚫어 본 겁니다.
그리고 안평중의 예언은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영공은 자신의 교만함 때문에 괜히 진나라와 채나라를 정복하라고 명령하고요. 그 군대의 지휘권을 하필이면 야심만만한 동생 기질에게 맡깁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기세등등해진 기질은 결국 왕위를 빼앗을 음모를 꾸미게 되죠. 왕이 궁궐에서 정신 못 차리고 사치를 즐기는 바로 그 순간에 기질은 군대를 이끌고 수도로 쳐들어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결국 왕의 오만함이 안평중의 예견대로 내전이라는 끔찍한 결과를 낳고 만 것이죠.
자신의 교만을 정복하지 못한 왕의 최후는 무엇일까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